강원도 영월군 영월읍에 있는 서부시장이라는 곳이거든요. 새마을금고가 있고 새마을금고 바로 옆에 서부시장이 있어요. 밑으로 내려와서 쭉 걸어오다 보면 여기가 메밀전병 파시는 사장님들이 굉장히 많아요. 일 번 후포집이라고 써있지 않습니까? 자, 여기서 오늘 메밀전병을 먹도록 할게요. 가격은 전병이 천 원, 메밀 부침개 천 원 이렇게 되겠습니다. 야, 사이즈 무지무지하게 큰데 이거 천 원이래요. 아, 메밀 부침개인데 배추가 들어있어요. 이것도 천 원 되겠습니다. 사장님, 여기, 여기 이름이 뭐라고요?
백년초 메밀전병.
아, 백년초 메밀전병, 그 다음에 어, 메밀전병, 그 다음에 이거 쑥 메밀전병이요?
메밀전병.
쑥 메밀전병, 그 다음에 호박 메밀전병, 어, 단호박 메밀전병, 이렇게. 음, 배추 부침개거든요. 어, 이것도 천 원인데, 어, 되게 싸단 말이에요. 음, 배추 부침개. 음, 이렇게. 일단 메밀전병이 삼십 개예요. 삼십 개. 손으로, 손으로 먹을게요. 음. 음. 야, 맛있다. 음. 음. 맛있네. 배추 특유의 그 단 향이 이렇게 올라오는데 맛있네. 자, 간장을 찍어서. 음. 아, 맛있다. 맛있네요. <laughs> 자, 요거. 남으면 포장해서 갈 거예요. 음. 그거 느끼하진 않고 담백하고 약간 달달하기도 하고 배추 특유의 식감이 아삭아삭합니다. 어, 맛있어요. 자, 메밀전병 요거 먹어볼게요. 어. 안에는 뭐 들어있는 거예요?
김치.
아, 김치 들어있어요? 어. 어, 메밀전병. 간장 찍어서.
간장 찍어도 되고 안 찍어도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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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맛있다. 음. 하나에 천 원인데, 와, 맛있네. 음. 음, 당면도 들어있고, 김치도 들어있는데, 볶음김치 느낌이에요. 음.
음. 음. 실물 크기가 요 정도. 음, 한 뼘. 음. 요 안에 김치가 음, 약간 간이 좀 돼 있어요. 그래서 따로 간장 안 찍어 먹어도 되는데 본인이 좀 짜게 먹는다 그러면 뭐 찍어 먹어도 되고요. 음. 음. 서부시장 여기가 원래 오래된 그 가게?
오래된 시장, 한 칠십 년 되는 시장.
아, 그래? 아, 칠십 년대 시장이요? 서부시장 여기 칠십 년대 시장이래요. 와. 음. 음, 맛있다. 어. 겉에 피도 야들야들하면서 쫀득쫀득하고 맛있어요. 만두 먹는 느낌인데 매운 만두 느낌, 먹는 느낌. 음. 어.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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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전병 안에 김치하고 당면 들었어요. 야, 근데 이거 하나 천 원이면 되게 싸지 않습니까? 자, 이번에는 호박. 호박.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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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짜 한 세 개만 먹어도 배부를 것 같아요. 음. 안에는 내용물은 다 똑같고 겉에만 피만 살짝 달라요. 이건 그냥 메밀, 이건 메밀에다 백년초, 어, 메밀에다가 쑥, 메밀에다 호박, 단호박 이렇게 넣었대요. 음. 음. 사장님 이거 한두 개만 먹어도 배부르네요?
네.
아, 진짜요? 아. <laughs> 자, 호박 한번 먹어볼게요. 음. 여기 부꾸미라고 있는데 부꾸미는 안에 팥이 들어있어요. 맞죠? 음. 부꾸미. 아. 여섯 시부터 여섯 시까지 영업하신대요.
뭐 정해진 시간은 없어요.
음.
그냥.
아.
안녕하세요.
음, 맛있다.
왕창 모이실 거예요.
음.
어서 오세요. 예. 야, 근데 이거 엄청 김치가 들었습니다.
호박.
네, 세 개만 썰어서.
네.
세 개만.
어, 어.
구워서 보세요. 이래 시식용으로 드시고.
음, 음. <laughs> 아, 자, 아, 보고 있어요. 아, 고맙습니다.
부치개도 두 개만 시식용으로 구워서.
음, 잘 보고 있대.
수수, 수수예요? 네. 아, 아니, 아니, 이천오백 원. 정신 한 개도 없어.
그냥
볶음에 이천오백 원씩이고, 요거는
한번 배부르니까 많이. 이게 올챙이 볶음.
아니에요.
아니, 여서 시원하게.
그러니까.
냉, 냉이야. 선생님, 얘는 냉 거라고.
네네.
아, 비벼서 신김치.
자, 백년초. 음.
회장님에게도
네. 이렇게 드릴게요. 접시 잠깐만 주시겠어요?
네.
아하.
하나 찍는 거야?
손으로 먹여, 내 손만.
그냥 먹었네. 아니, 저도 아니, 내가.
어.
사장님, 저 볶음 하나만 해주세요. 네네.
네,
이거 처음 먹어봐.
음.
아니, 근데 이거 찍으면 맛있어. 어떻게 먹어? 어떤 거요? 아, 이렇게. 아, 이거는 어, 볶으면은 지금 프라이팬 데우셔도 되고, 전자레인지 데우셔도 되고.
냉동실에 넣어놔서.
아.
요 옆에다가
왜요, 왜요?
음.
어, 예, 예. 아, 아, 예.
그동안 할 수 없어.
수수 볶음면은 이천오백 원이에요.
합계에 이천오백 원.
네네.
아하.
드릴게요.
오천 원? 이천 원?
또 어떻게 될까요?
이거, 이거 하나 하고요. 하나, 하나, 하나.
응.
세 개.
응, 알았어요.
선생님, 저 전병 하나.
주세요. 한번 할게요.
아, 금방 구워요?
예, 예.
그럼 나도 구워.
시간이 뭐 오백 원. 네네. <laughs> 잘 챙겨주시네.
음, 맛있어. 음.
아, 예, 예.
음.
냉장고에 넣어놓고 프라이팬에.
혼자 놔두시면 안 돼요. 금방 해드릴게요. 그러면은 부치, 저, 부품이 하긴 네 개만 구면 되죠?
아.
아니, 저분들 하나 사가지고 하기 때문에.
다, 다
예. 아, 아, 이거 다 내 거예요. 다 내 거.
지금 한 몇 개나 잡던지 몰라.
그러니까.
지금 서른 개 얹었는데 많이 잡수신 거예요, 지금. 아유,
네.
음.
내가 못 산다. 내가 진짜 못 산다, 아주.
음, 맛있어. 어허.
오늘 저걸 다 방송하, 방송하시잖아요.
음, 남으면 포장해 갈 거예요.
나,
네.
아, 오늘 포장 너무 많이 잡수시는 거 아니에요?
네.
그렇게 많이 드세요?
네? 아,
그렇게 많이 먹어야 돼요. 먹방 방송인가 봐. 먹방 방송.
<laughs> 아, 남으면 포장해서 갈 건데요. <laughs> 음.
아니, 날씬한데. 원래 날씬한 사람.
네? 아, 안, 안 나치네요. 여기 속에 살이 많아요. 네. <laughs> 음.
먹방 이거를 처음 봐가지고 아까 이만큼 하는 게 내 자꾸 웃음이 나갖고 자꾸 올라가면 너무 싫어.
네. 아.
열 살 때까지 저걸 했으면 백마디 한다 그래갖고.
아니, 어떻게 해야 그렇게 맛있게 드실 수 있어요?
먹는 데 집중하면 돼요.
관세음보살 관세음보살.
몇 개 먹었어요?
열 개 할게요. 네. <laughs> 음.
이거 다 드셔.
음, 음, 아, 아니, 포장할 거야.
다 먹는 거예요?
남으면 포장해요. 어.
우리 말 시켜도 괜찮아요?
네?
우리가 말 시켜도 괜찮아요? 그게 막.
아, 그러니까 양껏 시키셔야죠. 양껏. 어? 먹을 수 있는 만큼. 네.
많으면 저기 지장 없어요?
아, 상관없어요. 어차피 나중에 편집 다 하거든요. 네. 목소리가 아마 영상에 나, 나중에 나올 수도 있어요. 그 유튜브에 올리거든요. <laughs>
우리가 나올 수 있다고 유튜브에?
아, 목소리, 목소리만요.
소리.
자, 이거는 쑥. 어, 쑥 메밀.
들어가 누르면 바로 있잖아요.
네,
금방 익나 보다. 몇 개 정도 드실 수 있을 것 같아요?
네? 한, 한 이십 개? 네. 음.
이거 두 개, 하나, 하나,
이거 안에 김치가 들어있어서 생각보다 많이 안 느끼해요. 네.
이거 두 개.
음.
그렇지, 맞아요.
하나, 하나, 하나.
이거 김치다.
하나, 고추 하나.
예?
꼬실꼬실한 거 다 익었습니다.
약간 매워요. <clears throat> 약간 매운데, 매운 거 좋아하는 사람은 딱 괜찮아요. 예.
살짝만 하면 지금 많이 드셔요.
강원도가 추워갖고.
이거는 식으면 어떻게 하라고? 아, 이거는 식으면은 후라이팬에 데워 잡으세요. 네 단계.
배 한 남한테 줘가지고 여기다 놔주세요.
어, 어, 알았어. 팔면서도 보면서. 예, 예. 아까 사십 개 잘란 거잖아요. 사십 개.
음. 음.
여기 있습니다, 사장님.
가자.
음. 사장님 보고 썰, 썰어달라면 썰어줘요. 어. 아, 예, 고맙습니다. 음. 음. 단, 단호박.
어, 금방 갈게. 도토리 막걸리? 그것도 어딨어?
자, 이렇게 네 개만 먹고. 사장님 요거 열 개 있잖아요. 열 개 포장 좀 해주세요. 네, 네. 포장을 이렇게 하, 해주, 해주시거든요. 박스 포장으로 해갖고 테이프로 이렇게 딱 해갖고 어, 딱 해주셨단 말이야. 자, 요거 먹을게요. 쑥. 음. 음. 음, 맵긴 한데 많이 안 맵고 살짝 매워. 음. 음. 한 입 컷은 안 돼. 아, 많아요. 한 입, 한 입에 다 안 들어가요. 요거는 한 입에 한번 넣어볼게요. 음. 음. 어.
잘 먹네.
예, 아우.
다 먹었어?
예, 열 개 포장하고요. 열 개 포장하고 이십 개 지금 먹고 있어요.
열 개 먹고.
아니요, 열 개는 포장하고요. 이십 개를 먹고 있다고요.
이십 개 먹어?
예.
이야, 강소배는.
예? <laughs> 예?
강소배요.
황소배요? 아, 황소배. <laughs>
강소가 그리 많이 먹잖아요.
어.
음.
하여튼 그거를 내가 너무 많아갖고 서른 개만 얹었는데 계속 그거를 자주 자주 먹어가는 거야.
어.
저 사람이야 뭐요?
<laughs>
<laughs>
잘 먹네.
어. <laughs>
우린 두 개도 못 먹는데.
어.
다른 음식도 잘 먹어. 다른 음식도 잘 먹네.
아, 예, 다른 음식 다 먹죠.
그렇게 그렇게
뭐든.
나는 그 새벽에 물어봤어. 다 먹었는데.
마지막 하나 먹도록 할게요.
기술이 참 좋아요.
저요?
예.
어, 무슨 기술이요?
어떻게 이렇게 이런 것도 하실 수 있어요?
아, 네, 네.
자기 스스로 방송에 얼굴이 나가고 어떻게 참 신기해요.
음. 이렇게 하는 사람들 많아요. 서부시장 안에 있는 후포집이라는 곳에서 메밀전병, 메밀 부침개, 배추 부침개 요거 맛있게 엄청 잘 먹었습니다. 고맙습니다.